예, 안녕하세요. 깡패 주식 깡패입니다. 장이 왜 이렇게 좋은 거죠? 저는 자꾸 장이 나빠질 거라고 좀 소극적으로 매매하는데 장이 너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가서 물량을 실어야 될지 아니면 중간에 빠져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장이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은 반면 저는 뭐 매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반찬값만 벌은 거죠. 야, 아침에 비플라이 소프트에서 완전히 막 그냥 박살 났었는데 에라 모르겠다고 들고 있었더니 뭐 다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잽싸게 약간 손절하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한컴 MD에서 좀 먹고 나온 게 다입니다. 인큐움이죠. 오늘 40만원. 아, 오늘 그냥 여기까지 하고 넷플릭스나 실컷 보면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40만원 어쨌든 나 있다.